또한 요나를 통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탈선을 하고 곁길로 간다면 그냥 그대로 보고 있고 방치하겠습니까? 만약 그대로 방치한다면 부모가 아니겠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믿음을 떠나 세상으로 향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우리의 가정, 직장, 사업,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을 향하여 역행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방치하겠습니까? 우리는 때로 핑계합니다. 하나님, 내 형편이 이래서, 내 현실과 내 입장이 이러합니다. 어찌 할 수 없어서 하나님, 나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댑니다. 이 정도는 하나님이 봐주시겠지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깨달은 게 있다면 하나님의 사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멀리 갈 때마다 하나님의 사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신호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요나가 하나님의 선지자로 저 니느웨로 가라 했습니다마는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반대 방향 다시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시스로 가는 그의 뱃길에 오늘 하나님이 개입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요나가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로 가서 뱃삭을 지불하고 승선을 하는데 요즘 가을 날씨처럼 청명하고 운행 항해하기가 좋은 날씨가 아니겠습니까? 순풍에 돛을 단 기분이겠지요. 요나는 하나님을 떠나서 마음이 얼마나 영적으로 답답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죄를 지면 마음이 무거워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마음이 굉장히 거북합니다. 자녀가 부모님과 다툼이 있고 불화가 있으면 마음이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요나가 승선했지만은 그의 마음이 답답하고 우울하고 무겁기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 내가 배 밑층에 가서 잠이나 자야 되겠다.
이제 요나가 탄 배가 다시스를 향해 얼마쯤 가다가 갑자기 큰 바람이 불고 먹구름이 일어나는데 그 다음 폭우가 쏟아집니다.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배가 좌우로 기웃거리고 오늘 본문의 4절에 보게 되어지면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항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제주도 남부지방에 지금 태풍으로 초긴장 가운데 있는데 모든 바닷길과 하늘길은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을 떠나 다시스로 가기로 작정을 했지만은 하나님이 막으셨다 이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요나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잠언서 16장 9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을 세우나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든 범사, 인간의 모든 역사, 인생살이, 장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7장 13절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라. 하나님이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여러분, 아무리 요나가 다시스로 갈라 그래도 폭풍으로 하나님 막잖아요. 본문의 4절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하나님이 막으시는데 갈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요나가 탄 그 배가 큰 풍랑으로 말미암아 위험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난파선 좌초 직정이 있지 않습니까? 죽느냐 사느냐, 배가 뒤집어지고 전복되느냐, 이 위기 가운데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코로나 가운데 인간의 지식, 기술, 의학으로 우리가 얼만큼 진전되었습니까? 인간의 연약함, 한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는 가운데 죽느냐 사느냐 모든 선원들은 생사가 달린 문제로 이 위기 속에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지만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손을 들고 천지의 신이여, 천지의 신이여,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바다의 신이여, 살려주옵소서. 지금 각 믿는 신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도 바닷가에 사는 해안가의 사람들은 바다에 제사를 지내지요. 정월 초하루에 보게 되어지면은 풍어제를 지냅니다. 무탈하고 생업에 고기도 많이 잡고 또 배가 운항하며 어려움이 없도록 제사를 지냅니다. 그렇죠? 제물을 바치고 노래 부르고 춤을 추고, 비가 오지 않으면 기우제도 지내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판국이죠. 나라가 어려운 가운데 있으니, 배가 지금 위태위태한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 도와달라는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와중에 선장이 배를 이제 한번 이 와중에 둘러보는데 배 밑창에 보니까 한 사람이 깊은 잠에 들어 있습니다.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은, 본문의 5절을 보게 되어지면은 선장이 배 밑층에 내려가 보니 요나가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지금 바깥에서는 지금 어수선하고 지금 배가 뒤집어진 위기 직전에 있지만은 요나는 잠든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 선장이 깨웠습니다. 여보시오, 지금 죽느냐 사느냐 판국인데 당신은 어떻게 잠자고 있느냐고. 일어나시오. 당신의 신에게, 하나님께 기도하시오. 하나님이 혹시 이 위기를 우리를 건져주지 알지 않겠습니까? 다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하시오. 여러분, 요나가 처음에 깨우니까, 잠에서 깨어나니까 어정쩡하고 정신이 없겠지요. 그러나 정신을 차려보니까 정말 배가 좌초 직전에 있고 위태롭기 그지없습니다. 요나가 선장의 그 말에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하시오, 하나님이란 그 말에 하나님의 음성이 요나의 마음속에, 요나야, 네가 나를 떠나서 어디까지 가겠느냐. 그 선장의 그 말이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스스로 깨닫습니다. 내가 아무리 가고자 하더라도 하나님이 막으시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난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깨닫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불순종했을 때에 빨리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지혜인데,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대항해서 버티고 반항하고 하나님과 겨루어서 싸워보겠다고 하면은 어리석은 사람이지요. 지금 요나가 살 수 있는 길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요나를 지금 코너로 몰았겠지 않습니까? 네가 가면 어디까지 가겠느냐 깨닫고 이 위기 앞에 요나가 납작 엎드리고 너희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을 찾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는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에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고난 중에 기도가 살 길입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여러분, 환난과 고난이 있을 때 당신이 일어나시오. 지금 이 어려운 판국에 지금 누워있고 잠자겠습니까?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하시오. 여러분, 환난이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기도입니다. 구약에 보게 되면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 살려주옵소서, 형님이 400명 군사를 가지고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야곱도 많은 환난 속에 기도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환난을 고난을 많이 겪었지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이 반석이 되시고 힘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힘이 되시고 보호자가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도 남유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위기가 왔을 때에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하나님 살려주옵소서. 지금 우리는 코로나 가운데 세상은 의학적으로 어떤 그 제도적으로 이래 조치를 취합니다마는 교회는 일어나 깨어 기도해야 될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역사 속에 일제강점기 때나 6.25 때 교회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상숭배한 걸 회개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강복을 주었고 6.25 때 부산만 남겨놓고 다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사 유엔군을 파견하여 오늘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기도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는 것이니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요나야 선장을 통하여 깨우는 것이지요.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나를 궁지로 코너로 몰아였습니다. 선원들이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고난이 환난이 누구부터 온 것인지 제비를 뽑으시다. 제비 뽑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요나를 딱 지목하고 뽑기 위해서는 제비 뽑기 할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 아이디어와 생각을 준 것은 바로 배후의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제비를 뽑았는데 여러분, 요나가 불안불안했는데 뽑힌 게 요나였습니다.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아이 재수 없네. 재수가 어디서 뽑혔습니까? 우연하게 뽑혔겠습니까? 하나님이 요나를 주목했기 때문에 요나가 바로 너다. 너 때문에 풍랑이 일어난 것이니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여리고성에 대승리를 했습니다. 여리고성을 손 하나 대지 않고 무너뜨렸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에서는 실패했습니다. 3,000명의 군사로서 아무것도 아닌 아이성을 전쟁에 승리할 줄 알았는데 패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너무나 부끄럽고 자존심 상하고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왜 아이성에 실패했습니까? 엎드려 기도하는데 아이성의 실패는 죄다. 죄 때문에 실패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제비를 뽑으라. 그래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비를 뽑으니까 뽑힌 12지파 중에 유다 지파가 뽑혔습니다. 또 유다 지파 중에서 모아서 뽑았는데 세라 족속이 뽑혔습니다. 세라 족속 중에 또 뽑았는데 삽디 족속이 뽑혔고 삽디 족속 중에 뽑힌 사람이 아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주목하고 드러내고 밝힐 때는 누가 숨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 앞에 공개적으로 그가 죄인인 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간 것이 그에게 이제 모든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드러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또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완전히 꼼짝하지 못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할 수 없을 만큼 선원들로 하여금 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 한번 봅시다. 본문에 이제 9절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은 이제 너의 생업이 무엇이냐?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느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이냐? 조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이 검찰에 가서나 경찰서에 형사 앞에 조사를 받을 때 보통 심장이 강심장이 아니고는 불안불안합니다. 그 조사 앞에 하나하나 형사가 따지고 질문하는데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물증을 가지고 갖다 대고 조사를 하는데 어떻게 거기서 자신의 은밀한 은폐한 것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걸 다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요나가 선원들 앞에 네 생업이 무엇이냐? 네가 어느 나라에 속한 사람이냐? 네가 지금 어느 민족이냐? 요나가 그 선원들의 그 한마디 한마디가 네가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을 떠나 지금 니느웨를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가고 있는 요나가 아니겠습니까? 너의 민족이 어디냐? 네 직업이 뭐냐? 선지자인데 하나님을 떠나 마치 재판장 대신 하나님이 신문하듯이 조사하듯이 선원의 그 조사 한마디 한마디가 요나를 안 그래도 제비 뽑혀서 마음이 굉장히 불안한 가운데 그 조사하는 가운데 요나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예, 저는 히브리인입니다. 본문의 말씀의 9절이죠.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나는 육지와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얼굴을 떠나 도망하다가 이 풍랑이 만난 거게 된 것입니다.
바로 나로 인하여 이 풍랑이 일어난 것입니다. 요나는 그 선원의 조사에 자기가 바로 죄인인 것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평상시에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덤덤합니다. 괜찮겠지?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하나님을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풍랑을 만나고 하나님께 지목을 당하고 제비를 뽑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의 말씀을 통하여 내면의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 인생은 고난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가까이 느껴지고, 내가 누구인지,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는지 평소에는 그런 생각조차 못합니다. 고난을 통하여 요나가 자신이 죄인인 것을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자신을 돌아보며 묵상하며 무엇이 문제인지 깨닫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왜 이 민족 우리나라에 고난을 주시는자, 왜 이렇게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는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우리 모두 영적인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은요 얼마나 완고한지 호세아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을 보고 완고한 암소라 했습니다. 완고한 암소. 아모스 4장 6절에는요, 너희에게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비를 내리지 아니해서 물이 없어 가래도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너희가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모두 깜부기 팥중이 재앙으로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 감람나무를 먹게 하였으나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완고한 이 북이스라엘은 끝내 북아수리에 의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깨달지 못한 자는 하나님께서 끝내 깨달을 때까지 우리를 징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어렵고 고난이 있을 때 요나가 깨달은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요, 그가 에르푸르트 대학원에서 법학을 공부해서 변호사가 되기를 꿈꿨습니다. 하루는 그의 친구 알렉시우스와 함께 길을 걷다가 갑자기 바람이 불고 먹구름이 일디만은 천둥 벼락 끝에 알렉시우스가 친구가 벼락에 맞아 죽었습니다. 루터가 친구의 그 죽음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내가 죽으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까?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웠습니다. 내가 변호사 되는 게 꿈이었지만은 내가 수도사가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다시 자신의 삶을 새로운 전환점으로 삼고 그런 어거스틴 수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수도사로서 더 나아가 종교개혁자로서 하나님 앞에 큰 위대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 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고난을 많이 주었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1년 만에 돌아오고 10년 만에 돌아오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하나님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줄 알고 요나와 같이 하나님께 엎드리고 회개하는 영적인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요나는 고백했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이 풍랑은 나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 읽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잠잠하리라. 네가 이 큰 풍랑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여러분, 풍랑을 일으킨 것도 하나님이시고 선장을 통하여 요나를 깨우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선원들이 제비뽑기 하자고 제안했지만 그 제안도 하나님께서 배후의 아이디어를 제공한 것이었고 요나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된 것. 내가 죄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바다에 던지시오. 내가 죽으면은 이 풍랑은 잔잔할 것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발견했습니다. 병원에 가서도 원인을 알아야 치료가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인은 나 때문이다. 나를 바다에 던지시오. 내가 죽으면 다 삽니다. 혹 이 말씀을 오해해가지고 그럼 내가 자살해야 되는가? 자살을 부추기는 게 아닙니다. 자살한 그런 뜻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죽노라. 십자가 앞에 내 의지, 욕망, 내 소원, 내 인간적인 거 다 죽이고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게 나 때문인 거 아십니까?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나 사회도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다 내 자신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가정에도 내가 좀 더 양보하고, 내가 이해하고, 내가 좀 참고, 내가 희생하게 되어지면 모든 게 화목하고 화평스러워요. 직장 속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하나가 죽으면은, 내 하나가 양보하게 되어지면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화평과 아름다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요나를 사랑합니다. 네가 가면 어디까지 가겠느냐? 하나님은 요나의 가는 길을 막으시고 요나로 하여금 회개케 하여 오늘 본문의 16절에 봅시다. 17절에 바다에 요나가 던져짐을 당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물고기를 예비했습니다. 여러분, 이 또한 놀라운 사실이죠. 고래 같은 큰 물고기에 거기에 속에 들어가서 3일 동안 요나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를 꺾어 억지로 떠나 니느웨로, 고기 뱃속에 고기 배로 고기로 말미암아 니느웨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랑은 누구에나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뜻을 헤아리는 우리 양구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